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스트리머 은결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어떤 건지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안 궁금하시다고요? 어쩌라고요? 죄송 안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옥상에 올라가서 바람의 기운을 잠깐 느껴봤는데 오래 버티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다들 멋부린다고 옷 얇게 입고 나가시지 말고 따뜻하게 겉옷 챙겨서 나가세요. 다 부질없습니다. 솔로냐고요? 네, 솔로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어떤 영상이냐면, 직접 보세요. 오늘의 애니비아 이야기 시작합니다. 자, 상대는 유행에 뒤따라가지 못한 마타조합인데요. 바텀에 이득을 취하려 했던 그들을 발견한 리신과 저는 따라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이겼습니다. 뭐, 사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새가 공중에서 지원하는데 질 수가 없었죠. 너무 당연해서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신기하게 느껴지네요. 뭐, 그럴 수 있으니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조금 신경 써주세요. 알겠죠? 제가 봤을 때 마이와 타릭은 커플인 것 같네요. 왜냐고요? 이번 판 내내 둘이 계속 붙어있더라고요. 아, 정말. 뭐야, 뭐야. 커플 망해라. 장난인 거 아시죠? 제발 망해라.
정말 망했네요. 역시 아직 세상은 살만한 것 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까 원딜이랑 top이 계속 싸웠는데 원딜이 너무 신나서 눈물과 시계로 무장했네요. 저 사람 커플인가봐요. 이기는 게임인데 너무 아쉽네요. 리포트도 영구정지 안 당하는 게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진짜 망겜. 졌습니다. 저희 리신 프로게이머 정글러였었는데 그래도 살짝 희망적인 부분이 있다면 원딜 친구 다음에 만날 가능성은 아주 적단 거겠죠? 저 친구 나락으로 가게 끝까지 저주하겠습니다. 너무 쪼잔한 거 아니냐고요? 다들 공감하잖아요. 아닌 척하지 마세요. 자, 다음 게임으로 넘어왔습니다. 어김없이 저희 팀에 진이 또 있네요. 하지만 챔피언만 똑같지 다른 사람입니다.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니까 불안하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판 이길 거니까요. 말씀드렸죠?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편안하게 보시라고요.
졌습니다. 역시 진을 믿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정글하고 같이 싸우더니 혼자 삐져가지고 템 다 팔고 공속템 가더니 합류도 안 하네요. 굉장히 억울해 보인다고요? 맞아요. 억울해요. 5대5 게임인데 저희 팀만 레드카드 2명 받았잖아요. 덕분에 새로운 취미가 하나 생긴 것 같아요. 트롤하는 사람 녹화해서 유튜브에 박제하기. 큰 힘은 안 되겠지만 나중에 이 사람들이 영구정지 될 수 있는 작은 한 발자국인 것 같아요. 저 노력할게요. 가뭄의 단비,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으면 어떡하실 건데요? 죄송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랭크 게임은 연속적으로 세 판을 돌린 걸 올린 건데 그만큼 기분이 좋다는 뜻입니다. 게임 속 상황은 좀 암울해 보여도 결말을 알고 있는 저는 웃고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이 버르장머리 없는 이즈리얼 홍군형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마음의 평화를 위해 잔잔한 피아노 듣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행복합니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저희 정글이 게임을 했다 안 했다 하면서 팀원들 멘탈을 건드렸기 때문에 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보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도 너무 감사합니다. 댓글 하나하나가 힘이 돼요.